안녕하십니까. 도시낚시꾼 채널 운영자 조사랑입니다. 오늘은 조사랑의 특별한 컨셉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좀 고정관념을 좀 깨는 그런 스타일의 낚시를 좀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옥산낚시터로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구사하고자 하는 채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낚싯대는 내림대로 했습니다. 바닥대 짧은 데가 없어 가지고 내림대 8척 가지고 여기 연안의 낮은 수심을 노려볼까 합니다. 채비는 짬뽕채비 swivel 모드에다가 이렇게 편대 목줄로 바늘을 달았습니다. 목줄 길이는 5cm, 바늘도 무미를 5호가 되겠습니다. 과연 짬뽕 채비에다가 편대 바늘을 체결했을 때 붕어의 입질 반응 어떨까? 이것이 궁금했거든요. 오늘 이 컨셉을 가지고 오늘 밤낚시 좀 해보겠습니다. 과연 찌표현이 어떻게 나올지, 또 조과는 어떻게 나올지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찌도 이렇게 23cm 밖에 안 되는 짧은 전자찌입니다. 전자찌인데 부력은 4g 이상 나가는 것 같은데 정확한 부력은 모르겠습니다. 예, 부력이 써 있지 않기 때문에 모르겠는데, 이 전자찌 가지고 바닥 올림 그런 낚시를 해서 찌표는 어떻게 되는지, 또 타점 어떻게 되는지, 그런 붕어는 또 잘 낚이는지 이런 걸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네, 밤낚시에서 뵙겠습니다.
조사랑이 오늘 23cm 길이의 전자찌인데 이런 단찌를 사용하기 때문에 부력이 좀 셉니다. 그래서 이 솟아오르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찌 맞춤을 무겁게 했습니다. 이렇게 찌탑 끄트머리 수평 맞춤으로 해서 노지 낚시하는 식으로다가 무겁게 맞췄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또 잡어도 많기 때문에 잡어 좀 걸러내고 그 묵직한 찌올림을 보기 위해서 그렇게 무겁게 맞췄고, 수면 위로 하나, 하나, 둘, 셋, 이 세 마디를 수면 위로 내놓고 그 낚시를 하게 되겠습니다. 떡밥은 조사랑이 3일 레시피로 해서 배합을 해놨고요. 이거를 집어용으로도 쓰고 미끼용으로도 쓰고 양바늘에 달기도 하고 그 집어 상태에 따라서 입질이 좀 끊기면은 양바늘에 달아서 집어 겸 미끼도 활용할 계획이고, 너무 과집어가 됐다든지 찌올림이 좋지 않을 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글루텐도 조금 배합을 해놨습니다. 아주 상황에 따라서 변화를 줘가면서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너무 가늘어서 무생변에 켜고 치료 매니큐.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이구, 시원한 좋다. 자, 어이구야, 가만있어 봐. 자, 어둡기 전에 붕어무니 낚았습니다. 나이스, 짬뽕.
나이스. 캐치. 좋았어. 그림 좋았어. 아, 좋았어, 좋았어.
형님 안녕하세요. 이국장님도 안녕하세요.
자, 두수째입니다. 두수째. 아주 끈적하게 조금은 이제만은 올려줬습니다. 나이스. 이야, 좋았어. 잘 올렸어, 아주. 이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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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림 나오네, 그림 나와, 오늘. 우와. 그림 나오네, 그림 나와. 자. 아이고야. 어허. 어허. 아이고, 이런, 씨. 일로와, 일로와.
글로 떨어지면 글로 들면
아이고, 뒤로 탈출했네, 뒤로.
뒤로 들면 되지.
뒤로 탈출했어. 에이.
우리가 자기가 있나 보지.
나이스.
와, 좋아, 좋아. 어이구야. 오, 크다. 크다, 크다. 아이고야. 힘 좋아, 힘 좋아. 아이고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이고, 가만있어, 좀. 인증샷 하고 가. 아이고, 아이고, 됐어. 자, 월쪽. 월쪽 무서워. 찌를 잘 올려줬습니다. 나이스. 짬뽕. 아, 이쁜 놈. Thank you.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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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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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타점 잡기가 힘드네요. 아, 조사랑은 느긋한 챔질을 계속 해와가지고 몸에 배서 이런 짧은 입질의 챔질이 좀 익숙치가 않네요. <laughs> 짧은 목줄, 짧은 찌에 이 타점 잡기가 좀 힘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잡았습니다. 나이스. 짬뽕. 나이스.
자, 또 얼굴을 보여줍니다. 이거 또 도망가, 또 도망가. 에이, 치. <laughs> 이게 또 탈출했습니다. 아, 미끄러가지고 그냥 도망가네. 아, 조사랑이 오늘은 짬뽕채비와 편대바늘이 만나면 붕어가 어떤 반응을 보일까에 대해서 한번 낚시를 해봤습니다. 짧은데 내림대를 했습니다. 짧은데 바닥대가 없어가지고 8척에다가 짬뽕채비를 세팅하고, 예, 거기다가 편대바늘을 묶어가지고 낚시를 해봤습니다. 짧은 바늘에 짧은 찌를 갖다 쓰니까 입질 표현이 짧아가지고 <laughs> 챔질하기에 애로사항이 많았습니다. 타점 맞추기가 좀 어려웠던 그런 낚시를 해봤습니다. 하여튼 재미삼아서 이런 컨셉을 가지고 한번 밤낚시를 해봤는데 또 그런 대로 재미도 있네요. 많이 잡지는 못했지만은 <laughs> 하여튼 오늘 짬뽕채비에 편대 바늘을 묶어서 낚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도시낚시꾼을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이만 낚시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컨셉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수행하는 관장하고.
뭐야 이게.